남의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 나는 절대 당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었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시작된 이 일로 4천만 원이라는 돈을 순식간에 날려버렸고 절망과 함께 감당하기 버거울 정도의 빚만 남게 되었습니다. 저금리로 대출해주겠다는 그 문자는 저에게 희망이었고 단비 같았습니다. 그러나 저의 미래와 삶의 희망을 일순간에 모조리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사고 후 2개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매 순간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눈물이 납니다. 후회하기엔 이미 늦었지만 가능하다면 사고 이전으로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날의 악몽은 언제쯤 잊혀질까요? 내가 고통에서 허우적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들은 동일한 수법으로 범죄 대상을 찾고 있을 것이며 피해자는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멈추지 않고 나올 것입니다. 그 피해자들이 어떠한 방법으로 피해를 당했고 그리고 곧 맞이하게 될 현실이 얼마나 절망스러울지 잘 알고 있기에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바보 같은 자신의 모습과 무기력함, 변제할 수 없는 몇 배의 빚만 고스란히 남은 현실을 마주하게 되면 희망은 보이지 않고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만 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한심한 듯 바라보는 시선이 두렵거나 무지함이 부끄러워서이기도 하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나로 인해 가족 또는 주변 사람이 떠안게 될 부담과 미안함, 그리고 그로 인한 죄책감 때문일 것입니다. 모든 게 나 때문이야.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피해자가 왜 자신을 탓해야 하죠? 범죄를 저지른 건 그들이고 벌을 받아야 하는 이들도 그들이며 당신 잘못이 아니며 사기범들을 믿고 단지 실수를 했을 뿐이라고. 올해 초 보이스피싱 피해로 아들을 잃은 어머니께서 법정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순수한 사람도 잘 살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이처럼 피해자들이 바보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안전망에 문제가 있는 것이라고. 그러니 자책하지 마시라고. 우리 모두는 실수를 하고 살아갑니다. 저는 사실 지금 당당하지 못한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책하지 않을 것이며 삶을 포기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희망과 용기를 주는 사람들이 함께 있기에 저는 반드시 잘 살아내기 위해 매일매일 노력하고 회복할 것입니다. 그날의 기억은 상처와 트라우마로 남아 가끔씩 저를 괴롭히고 아프게 하겠지만 좋은 일이 생길 거라는 희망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가 나를 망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저와 같은 피해를 당하신 분들도 그렇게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히 위로를 드립니다. 힘을 내어주세요. 저는 부족하지만 제가 저지른 실수를 다른 분들은 하지 않기 바라는 마음과 혹여나 실수를 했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리고 이 악몽 같은 시간을 이겨내기 위한 수단으로 이전 5편의 영상들을 촬영했습니다. 영상들을 보셨다면 이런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당한 피해에 대한 에피소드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지, 어떤 내용으로 운영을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관련 이슈들이 있을 때마다 영상을 제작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